어저께 운전을 너무 오래 해가지고 피곤해가지고 완전 늦잠 잤습니다. 원래 6시에 일어났어야 되는데 11시에 일어났어요. <laughs> 네, 5시간을 더 자가지고 또 이제 플로리다 키라고에 도착하면 또 밤일 것 같습니다. 네, 악순환. 체크아웃 시간이 지나서 문이 잠겨버렸어요. 안 열려요. <laughs> 네. 저는 이제 또 3일째고요. 출발하려고 합니다. 오늘 너무 늦게 일어나고 제일 늦게 일어났어요. 너무 피곤해서. 7시 43분 도착, 7시 23분 도착 예정인데 분명히 한 2시간은 더 해서 한 10시쯤 도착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발. 여러분, 날씨가 너무 화창하고 좋네요. 네, 날씨도 너무 좋고 일단 이게 햇빛 자체가 달라요. 엄청 뜨겁습니다. 햇빛이 엄청 뜨거워요, 진짜. 예, 괜히 그 플로리다 플로리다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예, 굉장히 뜨거운 햇빛. 예. 아무튼 그래요. 굉장히 덥습니다. 여기 20, 19도, 20도 막 이래요. 예, 저희 동네는 한 마이너스인데 영하 7도 막 이런데 예, 밑으로 내려오니까 아무래도 많이 더워졌습니다. 예, 쭉쭉 가볼게요. 오늘은 진짜 쉬지 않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확실히 미국은 미국인 게 저희 로체스터는 나무 잎이 하나도 없거든요. 다 이런 것처럼. 근데 여긴 아직 완전히 푸릇푸릇합니다. 예, 주변에 잔디들도 그대로 있고 예, 이렇게 어우, 에어스트림이다. 야, 에어스트림 저거 저 진짜 하나 사고 싶은데 저 되게 비싸요. 저 한 7만 불 막 이렇게 합니다. 1억이에요, 1억. 예. 딸이 행복하십니까요? 행복하십니까요? 미국엔 독수리가 진짜 엄청 많아요. 예, 진짜 멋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희가 지금 95번 그 고속도로로 가고 있는데 이게 무려 1923마일이라고 합니다. 엄청 길어요, 진짜. 그리고 다 직선 구간이에요. 직선 구간. 장난 아니에요. 다 이래요, 길이. 그래서 지금 저희 130km, 지금 앞에 차가 있어서 그런데 이 자율주행 smart cruise control이죠. 예. 그래서 예, 140km 막 이렇게 145km 최대로 계속해서 가고 있습니다. 예, 주변 환경이 이래요. 여기 도로가 제가 어렸을 때 아웃런이라는 게임이 있거든요. 자동차 그 운전 게임. 그 길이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아마 이거를 배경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저 화물차 중간중간 많이 나오고요. 이게 지금 낮이라서 별로 없는데 밤 되면은 저 화물 트럭들, 엄청 큰 트럭들 진짜 많습니다. 네, 요런 트럭들, 네, <laughs> 요런 트럭들이 게임에 많이 나오거든요. 네, 잘 피해가야 됩니다. 네. 페덱스 엄청 길죠.
네, 저기 RV도 있네요.
되게 조그마한.
되게 조그만 RV.
树木，我们家那边已经秃的不能再秃。
야, 이거 중고차인가 보다. 배달, 자동차 배달. 여러분, 미국 도로의 <laughs> 스케일 한번 보시겠어요? 예, 진짜 장난 아닙니다. 야, 정말 이런 길을 한 300 몇십 킬로를 <laughs> 그냥 직진하는 거예요. 직진 구간. 예. 너무 멋지지 않나? 와이프는 자고 있어요. <laughs> 오늘은 제가 잠을 많이 잤기 때문에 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네, 논스톱으로 최대한 많이 가보려고 해요. 지금 이제 53마일, 한 뭐죠? 한 80km? 한 85km 정도 네, 남았는데 한 7시 33분, 오늘 저녁 7시 33분 도착이에요. 네, 아직도 한 6시간 50분 남았습니다. 드디어 플로리다에 왔습니다. 네, 그리고 날씨가 완전 달라요. 저희 로체스터와는. Welcome center가 있네요, 저쪽에. 그때쯤 이제 구글 내비에서도 안내를 할 텐데 왜 안 하는지 모르겠네, 이 녀석.
여러분, 여기 플로리다인데 햇빛이 달라요. 햇빛이. 여러분은 못 느끼시겠지만 네, 진짜로 햇빛이 너무 강해요. 진짜 막 쨍쨍합니다. 쨍쨍. <laughs> 와, 대박이다. 와, 게임 같아. 이것도 좀 찍어줘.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laughs> 너무 멋있나.
와, 야, 멋있다.
잠깐만.
여기 봐, 왼쪽 봐. 왼쪽도 찍어줘.
오,
와,
와, 도시다.
되게 멋있다.
어, 멋있다. 이게 무슨 도시지?
여기가 모르겠어요. <laughs>
메디컬 센터가 있다.
이제? 거기? 맥스는 엎드려 있고. 거긴 카메라 안 보고.
7분 남았다. 오케이.
그렇지. 지금 정체 구간인데 이 자율주행 기능이 정말 놀라운 것 같아요. 쓸 때마다 너무 신기해요. 이제 핸들도 유지해주고 또 앞차가 멈추면 딱 멈추고. 이게 요즘 차들은 다 있는 기능일지 모르겠는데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이 기능이. 이렇게 정체 구간에서 아무것도 안 해도 자기가 알아서 가주니까 너무 편리합니다. 여러분, 플로리다인데 진짜 이 바람이 완전 너무 기분 좋은 바람이 붑니다. 따뜻해요. 완전 따뜻하지 않지만 선선한데 굉장히 상쾌한 바람이 불어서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와, 멋있다. 창문도 없어요. 네. 너무 멋있네요. 이런 클래식카. 되게 시끄럽죠? 해리타. 아이고, 크게 내려가. 맥도날드인데 너무 예쁘네요. <laughs> 뭔가 야자수 막 있고 그래서 휴양지 느낌이 물씬 납니다. 어김없이 오늘도 맥도날드에 왔습니다. 네, 화장실은 역시 맥도날드. <laughs> 여러분, 여기 맥도날드인데 플로리다주에 있는 맥도날드인데 사람들 옷들이 다 반팔, 반바지 그렇습니다. <laughs> 저희는 3일째 똑같은 옷 입고 있어요. 사람들 복장이 굉장히 가벼워요. 이렇게. <laughs> 여러분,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laughs> 진짜. 와, 왜 플로리다 플로리다 하는지 알겠다.
여기서 날씨 너무 좋다. 그치? 쿠키, 여기 다른 나라 같지? Wow, 완전 다른 나라야 여기. 날씨가 진짜 바람이 너무, 나 콜라 가져올게. 잠깐만. 왜 일로? 확실히 마이애미 이 풍경 자체가 다릅니다. 이렇게 야자수도 이렇게 있고요. 오토바이도 엄청 많이 탑니다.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아,
아이고, 이거 찍었다. <laughs> 와, 한 방에 갔다.
여기 딱사가 났습니다.
아이고, 저 되게 좀 이렇게
여기도 났습니다. 계속 들어와. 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여기 미씨.
<laughs> 찍었어? 중이병. 핸드폰 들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자율주행인가봐 저 오토바이.
자유주행 되나?
진짜 웃긴다.
이게 아주 소파에서 누워 있는 거야.
그러니까 되게 편하게 간다.
<clears throat> 아이고.
자, 여러분 이제 3시간 30분 남았습니다. 제 와이프가 3시간 30분 운전해 줬어요. 그래서 예, 아마 저는 이제 와이프 1시간 뒤에 다시 교체해서 2시간 반 운전하면 됩니다. 지금 9시 도착 예정이에요.
<clears throat>
아, 이제 어두워지기 시작하네.
음.
오, 저기 sunset 너무 예쁘다. 야, 해가 지네. 우리 아들이 이렇게 잘 자고 있습니다. 얘 좀 다리가 아파요. 왼쪽 뒷다리가. 우리 딸은 여기서 이렇게 자고 있고요. 아이고 우리 아들, 아이고 우리 아들 일어났어. 다리는 좀 어때? 다리 아프지? 그치? 아이고. 자, 이제 마지막 교대? <laughs> 마지막 교대를 위한 예, rest stop에 왔습니다.
아, 여기 트럭으로 왔다.
여기는 뭐 한국의 휴게소가 최고예요, 여러분.
잘못 왔다.
한국에 먹을 것도 많이 팔고, 근데 미국 휴게소들은 뭐 딱히
Head southeast toward I-95 South.
잠시만.
In a quarter mile, merge onto I-95 South.
rest stop이라는 데는 먹을 거 파는 데는 거의 없습니다. 예, 그냥 vending machine 좀 몇 개 있고요.
이런 데인가 봐, 지금.
저기야.
밑에.
맞아, 맞아.
차가 있는. 아, 여기 오른쪽 안 되네. Do not enter. 여기 돌려야 되나 봐.
오케이. 저희 딱 이렇게 들어가면 되나 보다.
어, 여기 아 enter. 그치, one way. 괜찮아.
이렇게 생겼어요. Vending machine 좀 있네요. 어제 이렇게 깜깜해져 버렸어요. 여기는 rest stop, 예, 휴게소고요. 예, 마지막 교대를 위해 멈췄습니다. 여러분, 자판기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자판기 진짜 좋아하거든요. Wow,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따뜻한 커피 자판기도 있네. Wow, wow. 그럼 먹을 것도 있네요. 1.75. 앞에 아이스크림 자판기도 있다. Wow. 네, 음료 자판기. 또 요거는 그냥 물인가? 아우, 스타벅스 커피가 있네. 스타벅스 커피 하나 먹어야 되겠다. 좋습니다. 네, 스타벅스 커피와 감자칩을 하나 샀습니다. 애들 소변 좀 뉘우고 다시 출발해 볼게요. 물 안 마셔? 목 안 마른가 봐.
마를 텐데.
아이고, 그래, 다행이다.
아이고, 아이고, 아직 불었는데.
아이고, 저희 맥스가 다리를 쩔뚝쩔뚝 합니다.
맥스! 맥시!
아이고. 그리고 어느새 이렇게 밤이에요, 밤. 예. 이제 한 3시간만 더 운전하면 됩니다.
이렇게 안 마시네.
슬슬 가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날씨가 너무 쾌적하네요. 하나도 안 춥고 뭐 덥지도 않습니다. 맥스, 잘 참아, 알았지?
<laughs> 아, 귀여워.
오케이. <laughs> 실제 어둠은 이 정도예요.
괜찮아?
네, 이 정도를 또 자율주행으로 <laughs> 가고 있어요. 저의 예상대로 저희는 10시에 도착할 것 같아요. 지금 이게 빨간색으로 표시된 게 정체 구간 표시거든요. 이게 앞에 사고가 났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안녕하세요, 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제 한 2시간 반만 더 운전하면은 키라고라는 그 beach 해변가로 관광지로 갑니다. 도착하고요. 저희가 이제 저희 귀여운 쿠키랑 맥스, 웰시코기죠. 두 마리랑 같이 여행을 하고 있는데 저희 맥스를 보면서 쿠키랑 보면서 느끼는 게 좀 되게 많아요, 진짜. 저희 맥스를 통해서 좀 배우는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저희 맥스가 왜냐면 성격이 너무 좋아요. 진짜 항상 웃어요. 항상 웃고, 물론 약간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을 때도 있는데 너무 밝고 뭔가 마음이 되게 넓어요. 쿠키가 막 이렇게 괴롭혀도 그냥 계속 웃습니다. <laughs> 그냥 웃어 넘겨요, 다. 예, 우리 쿠키는 굉장히 집착이 심하거든요. <laughs> 욕심도 많고. 그래서 참 우리 맥스는 그리고 굉장히 행복해요, 항상. 그래가지고 그리고 세 번째로 눈치를 보잖아요. <laughs> 예. 근데 자기 할 일은 다 합니다. 그러니까 가령 대소변을 이제 패드에다 보는 거를 아무리 귀찮아도 침대 위에서 자다가 이제 자다가 진짜 소변이 마려워도 제가 다 내려가 침대에서 점프해가지고 화장실에 놓인 패드 위에다가 정확히 싸요. 정말 저희 쿠키는 가끔 카펫에다 싸거든요. 저희 집에 있을 때. 이번 호텔에서는 한 번도 안 싸긴 했는데, 아무튼 자기 할 일은 다 하면서 뭔가 눈치 안 보고 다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뭔가 이 우리 쿠키, 아니 맥스의 행복의 비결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이 정체 구간에서 <laughs> 잠깐 들어가지고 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너무 성격이 좋아요. 그리고 아픈 거를 티를 안 내요. <laughs> 지금 다리를 철뚝철뚝 하는데도 예, 얘네 두 마리는 저희 자기 임무들이 저희를 보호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작은 소리만 들려도 예민하게 막 짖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자기 할 일을 다 해요. 저희를 지키는 것과 자기가 마땅히 지켜야 되는 대소변 가리기 <laughs> 그런 거 잘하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일 끝나고 집에 돌아오면은 엄청 최선을 다해서 반겨주죠. 굉장히 사랑이 많은 우리 아이입니다. 예, 바로 맥스예요, 맥스. 굉장히 귀엽게 생겨서 다 꼬리도 있고. <laughs> 그래, 아무튼 저희는 이제 정체 구간 아직도 7분이 남았는데 <laughs> 저희 맥스에 대한 자랑, 맥스를 통해서 배운 교훈에 대해서 <laughs> 한번 떠들어봤습니다. 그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이제 플로리다에서 운전을 계속 하고 있는데 이 지역마다 특색이 엄청납니다. 저희 로체스터 사람들 진짜 느긋하고 양보 잘하고 절대로 끼어드는 게 없어요. 근데 얘네들은 장난 아닙니다. 진짜 그 틈이 조금만 있어도 끼어들어요. 사실 그렇게 간다고 뭐 5분 이상 빨리 못 가거든요. 절대로 제가 장담하는데 1분, 2분 차이도 안 날 거예요. 근데도 불구하고 막 엄청 끼어들게 하고 <laughs> 진짜 차선 변경 엄청 많이 합니다. 아, 진짜 놀랍네요. 놀라워. 이렇게 같은 미국이지만 지역마다 운전하는 그 약간 그 지역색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하면서 확실히 깨달았어요. 예, 아무튼 그렇다고요. 네. 멋있다. 28마일 직진. <laughs>
응, 좋네.
자, 되게 잘해요. 잘 돼요.
응.
도로 상태 너무 좋다. 가야 돼. 없어졌다. <laughs>
我们这条路开到底就是 Key Largo。
여러분, 이제 10분 남았, 8분 남았습니다. 딱 봐도 휴양지. 이렇게.
우리 너희 내 여기로 온다. State Park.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예, 키라고라는 섬이고요. 거기에 뭐였지? 이름이 <laughs> 베이케인가? 아무튼 예, 호텔에 왔어요. 예, 아주 럭셔리하네요. 1박에 1000불. <laughs> 130만원짜리 호텔에 왔습니다. 예, 크리스마스라서 비싼 거고요. 이제 예, 뭐 평상시에는 한 600불 그 정도 합니다. 500불, 600불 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엄청 비싸요. 이렇게 자전거도 빌려주나 봅니다. 이 꼬맹이들 이렇게 놀고 있고, 어이구야, 럭셔리하다. 네, 이렇게 멋있네요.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됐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They extract the funds from here. If not, you get this back at departure.
귀엽다.
So I return this pouch when I.
여러분, 저 가짜인 줄 알았어요. 저 강아지. <laughs> 너무 넓어가지고 <laughs> 예, 객실을 찾는 게 좀 빡시네요. 예. 지금 시각은 밤 10시입니다. 정확히 제가 예상했던 대로 3시간이 더 걸렸어요. 도착했다요. 아, 나 괜찮. 야오. 가져올게.
친구 먼저 들어와.
불이 어디냐? 여러분
저 발코니 있는 거.
들어왔습니다. 드디어.
나도 찍을래.
오케이. 와. 아이고.
나 밖에서 찍어야지.
이렇게 생겼습니다. 쾌적하네요. 여기는 발코니가 있어요. 우와, 우와. 어떻게 하는 거야? 잠겨있네. 풀벌레 소리와 파도 소리가 들리네요.
잘 왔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예. 굉장히 쾌적하고 침대도 넓고 좋네요. 화장실은 이렇게 되게 크다, 다. 샤워실, 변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저희 애기들을 이제 또 데리러 <laughs> 오겠습니다. 아이고야, 여기 다 pet friendly라서 너무 좋네요. 리조트 너무 멋지지 않나요?
지윤아,
아침에 한번 RV도 있어? RV도 오네요. <laughs> 네. 아, 여기 공기가 되게 향긋한 냄새가 납니다. 뭐 향수 같아요. 아, 공기가 왜 이렇게 달콤하냐? 네, 공기가 너무 달지 않아? sweet한 냄새 나지 않아?
약간 꽃 냄새가.
<laughs> 이렇게 <laughs> 냄새 맡느라고.
그래도 빨리 걷는다 얘.
그러니까. 쿠키 냄새 좋지? 향기 나지, 향기. 그치? 올라가지 마. 조심해. 쿠키. <laughs> 애들 방 탐색하고 있습니다, 제가. <laughs> 쿠키 수고했어. 응? 우리 아들 수고했어요? 우리 아들, 딸 다 수고했어요? 아이고 좋아. 기분 좋아. 여러분, ice machine이 있습니다. 물도 넣을 수가 있네. 자동으로 나오겠지? 자동으로 안 나와? 아, 이거야. 얼음을 받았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신라면 타임으로 가겠습니다. 저희가 늦게 도착해가지고 먹을 게 없어요.
다리 엄마 다리 닦아주세요. 아이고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우 진짜.
자, 신라면이 준비됐습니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